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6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요셉 가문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롯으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호론과 게셀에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도롯 앗달에서 윗 벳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의지합니다. 이 말씀 주시니 우리에게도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이 있을 줄 압니다. 그 말씀을 따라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요셉 자손의 지파가 분배받은 땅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유다 지파는 다윗 왕과 메시아로 이어지는 그런 분깃과 사명을 받은 지파라면, 또 요셉은 애굽에서부터 했던 그 역할로 야곱이 축복했던 그 이제 축복대로 요셉의 두 아들의 이름으로 이제 한 지파, 두 지파가 되었고 인정을 받았고 두 지파의 분깃을 받게 되었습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로 두 분깃을 분배 받았는데요. 이스라엘은 장자에게는 다른 형제보다 두 배의 분깃을 이렇게 상속을 했습니다. 그처럼 이 요셉은 상속으로 볼 때 두 분깃을 분배받았으니 이제 그 복을 장자의 복 같은 또 그 보상을 이제 받은 그런 이제 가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땅의 위치와 크기도 굉장히 아주 크고 좋았습니다. 위치는 가나안의 중심부를 받았고요. 또 므낫세 지파 같은 경우는 요단 동편 땅도 분배받았는데 또 이 가나안 땅에도 분배를 받았고, 에브라임 지파는 또 이제 중심부 베델이 있는 그 중심부, 그리고 굉장히 비옥한 땅들을 분배받은 그런 지파였습니다. 크기도 유다 지파와 거의 맞먹는 굉장히 큰 땅을 분배받았는데요. 그것은 그 야곱이 축복한 대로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행한 것에 갚으시는 것뿐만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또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우리가 행한 선한 일에 대하여 하나님 반드시 기억하시고 갚아주실 것이고요. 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있다면 분명히 하나님이 그 말씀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이 요셉 가문의 땅 분배를 통해 우리가 기억하고 붙들고 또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 갚으십니다. 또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또 유다 지파처럼 이 요셉 가문의 지파들이 마지막 절에 또 쫓아내지 못한 족속이 있었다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차이가 있습니다. 유다 지파는 힘이 딸려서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지 못했다면 이 므낫세 이제 에브라임 지파에 속해 있던 그 지파 중에서요, 그 땅 중에서 그들이 쫓아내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게셀에 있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힘이 딸려서 못 쫓아낸 게 아니라 그들을 노역하는 종으로 삼기 위해서 쫓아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들을 다 쫓아냈어야 되는데, 그리고 그 땅을 다 차지했어야 되는데 그들을 쫓아내지 않고 종으로 삼는 게 더 실리가 있다고 판단한 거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실리를 선택한 것이죠. 근데요, 그게 좋아 보이지만 절대로 좋은 것이 아닙니다. 결국 그 가나안 족속 때문에 우상 숭배가 이제 빠지게 되었을 것이고, 결국 그 가나안 족속은 이 요셉 가문을 결국 북이스라엘을 또 이끄는 그런 중심 그런 지파가 되게 했고, 또 우상 숭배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런 역할을 하게 했고, 또 에브라임 지파가 속해 있는 그 땅의 수도가 그 땅에서 수도 사마리아가 나왔고, 또 금송아지가 세워지는 베델이 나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 없는 선택 하나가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그런 북이스라엘을 이제 이끄는 지파가 되었고, 금송아지가 세워지는 땅이 되었고, 또 그 북이스라엘의 그런 중심지 사마리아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선택하고 살아가느냐, 믿음이 아닌 세상적인 것을 선택하는 살아가느냐, 처음에는 비슷해 보이고 별 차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요, 나중에는 점점 벌어져서 더 큰 세상적인 어떤 모습, 또 더 큰 또 위협과 또 더 큰 그런 세상으로 빠져가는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힘들어도 믿음을 선택하고 살아갈 때 그게 복의 길이라는 것, 힘들지만 그 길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것이 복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우리의 행한 것에 갚으시고 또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끝까지 나아가는 믿음이 되게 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도 믿음보다 다른 것을 선택하지 않는 우리가 되게 달라고, 오직 믿음을 선택하는 것이 복의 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우리가 되게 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금요 기도회 하는데요. 우리 대림절, 또 우리 금요 기도회 이 또 성탄절을 앞두고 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정말 온 세상과 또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교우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 가문의 두 지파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정말 큰 넓은 땅과 좋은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요셉이 했던 그 선한 행위를 하나님 갚아주셨고, 또 야곱이 축복했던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루어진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한 행위를 갚아주실 것이고 말씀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그들이 선택할 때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 자기들이 보기에 좋은 실리를 택함으로 그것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의 중심 지파가 되었고 우상이 세워지는 땅이 되었고 우상의 중심지, 우상의 나라의 중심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선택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끝까지 믿음의 선택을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선택이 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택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택하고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위하여 나라와 세상과 교회와 교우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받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